살바도르 달리, 르네 마그리트, 호안 미로 등 초현실주의 거장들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전시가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초현실주의 거장들의 작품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달리라는 유명한 작가의 작품을 더 여러 작품을 알아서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초현실주의 선언 100주년을 기념해 오직 경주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전시가 열렸습니다. 초현실주의 100년의 환상, 함께 만나보실까요? 초현실주의를 대표하는 거장들의 작품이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이번 전시는 스코틀랜드 국립현대미술관의 소장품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이번 전시 초현실주의 100년의 환상, 달리와 마그리트 그리고 호안 미로는 앙드레 브르통의 초현실주의 선언 100주년이 되는 해를 기념하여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작품은 스코틀랜드 국립미술관 소장품으로 초현실주의 거장인 살바도르 달리, 르네 마그리트, 호안 미로, 알베르토 자코메티 등의 초현실주의 미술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주요 작품과 아카이브 자료 100여 점을 선보입니다.
이번 전시는 어디선가 한 번쯤은 봤을 유명한 작품들을 포함해 초현실주의의 대표작들을 한자리에 모았는데요. 전시를 보기 전에 초현실주의에 대해 조금 알아두면 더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겠죠?
초현실주의는 20세기 초 문화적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예술운동인데요. 초현실주의 예술가들은 인간 정신의 심층을 탐구하고 또 기존의 미술 기법을 탈피한 완전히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는데요. 예를 들어 꿈, 환각과 같은 이제 인간 무의식에서 해답을 찾으려고 한 것이죠. 네, 이들의 작품은 우리에게 익숙함이 아닌 기이하면서도 친숙한 느낌을 경험하게 합니다. 전시는 다다에서 시작된 초현실주의의 탄생에서부터 초현실주의의 확장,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르기까지 이 초현실주의를 총망라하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의식의 세계를 다루는 초현실주의 작품은 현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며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사고를 경험할 수 있게 하는데요. 거장들의 작품을 좀 더 자세히 만나볼까요?
첫 번째 섹션인 다다에서 초현실주의로에서는 초현실주의 운동 초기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르네 마그리트의 불길한 날씨는 해안, 바다, 하늘에 있는 사물들은 의도적으로 단조롭고 사실적으로 묘사되었지만 구름을 대신해 등장한 튜바, 의자의 조합은 기괴하면서도 또 에로틱한 현실감으로 강렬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호안 미로의 대표 작품인 모성은 스페인 무용수의 사진을 기반으로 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전체적인 형상은 옅은 푸른색 배경에 배치되어서 마치 하늘의 별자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초현실주의의 확장기라 할 수 있는 1930년대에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상의 물건인 오브제가 하나의 예술 형태로 등장하는 건데요. 기존의 조각 작품과는 달리 오브제에 변형을 가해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변용된 레디메이드라는 개념이 탄생합니다. 그 대표작이 살바도르 달리의 바닷가재 전화기죠.
살바도르 달리의 대표 작품인 바닷가재 전화기는 초현실주의 예술을 대표하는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평범한 사물인 전화기를 특정한 방식으로 변형해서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 것이죠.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작품은 작동이 되는 전화기이기도 합니다. 목이 잘린 여인은 알베르토 자코메티의 강렬하고 충격적인 조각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죽어가고 있는 듯한 여인의 형상은 전갈, 사마귀, 거미와 같은 위험한 곤충을 연상시키는데요. 이 여인의 가느다란 목에는 작은 상처가 보이고 숨을 헐떡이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작품은 바라볼수록 그 모호함은 더 커지죠.
이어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시대의 초현실주의 작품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전쟁이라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작품 활동을 이어가던 작가들은 파리를 떠나 뉴욕에서 활동하기 시작했고, 초현실주의의 주무대도 자연스레 뉴욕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영국에서 태어난 헨리 무어는 20세기 가장 위대한 영국 조각가 중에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헨리 무어의 대표적인 조각인 헬멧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제작된 작품으로 헬멧 속 태아와 같은 형상의 변태 과정을 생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초현실주의의 초기 작품부터 제2차 세계대전 이후의 작품들까지 거장들의 대표 작품들과 다양한 archiving 자료를 만날 수 있는 초현실주의 100년의 환상. 이 특별한 전시를 관람객들은 어떻게 봤을까요?
유명한 화가들이 모여서 갤러리를 만들었는 곳에 쉽게 경주 시민으로서 보기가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기회가 생겨서 보게 됐고.
초현실주의 거장들의 작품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막스 에른스트의 삶의 기쁨이라는 작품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게 멀리서 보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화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은 그 조금 비극적인 요소들이 군데군데 있는 게 좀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초현실주의 100년의 환상, 달리와 마그리트, 그리고 호안 미로. 오직 경주에서만 단독으로 공개되는 귀중한 콜렉션인데요. 초현실주의 작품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다시 없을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경주에서 최초이자 단독으로 오직 경주에서만 관람하실 수 있는 이번 컬렉션은 전시가 끝나면 본국으로 돌아가서 몇 년간의 휴식기를 가질 계획입니다. 스코틀랜드 국립미술관을 가셔도 당장은 보시기 힘든 귀중한 컬렉션들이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꼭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는 오는 5월 11일까지 계속됩니다. 초현실주의 거장들의 작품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